아, 삼촌 거? 아, 준비가 안 됐는데. 아, 요즘 지하철 값 올랐어.
앉아 말씀 들어.
알지? 그거 왜 그렇게 된 거야? 승환이 형이 나한테 알파 700을
복 많이 받으라고.
아들은 안 주나?
그 시세
아, 아들은
아들은 안 줘도 되고 저 복 많이 받으라. 복의 근원이 되라.
민호하고
복 많이 받으라.
예수 잘 믿고 복의 근원이 내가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 아멘 아멘. 소영이 민호. 올게는 뭐 기자들이 좋다. 기자들이 좋다. 사진 기자 연합통신하고 막 워싱턴 특파원도 오고 막 좋다.
그래, 건강하고 공부 잘해라.
앉아서 받아. 앉아서 두 손으로 받아.
나도 세뱃돈 줘야 돼.
네.
나는
돈 주는 것도
대학생이라고 두 개 줘야 되고 돈 못 줘.
난 하나 주는 거 아니야? 대학생 아니야?
이게 너무만 줘라, 너무만 줘.
그래, 네 명 같이.
네 명 같이 해라.
그래, 안쪽에 들어가. 자, 앞에서 그래, 됐.
뭐 앞에서 해?
자, 자.
천천히 움직여야 돼. 그 빨리 팍 움직이면 이 화면이 안 서서히. 화면을 서서히 움직여. 서서히 움직여야 돼. 자, 또 다시 앉아. 다시 앉아서 세뱃돈 받아. 말씀 듣고.
건강하고, 그래, 직장에 건강하게 돈 잘 벌고.
말씀 듣고 세뱃돈 받고.
공부 잘하고, 세린이 학교 잘 다니고. 자, 동구 엄마는 한 개 주고.
세린이 세린이 고맙습니다, 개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찌 잘하네, 세린이.
잘 찍어. 흔들리지 말고 잘 찍어. 자, 받았으면 일어나. 다음.
하나씩 줄라 했는데 두나 줘.
보여. 자, 카메라.
아니, 같이 쭉 옆에서. 이렇게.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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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언니 오빠 하는 거 맞지? 요 앞에서 조금 앞에서 하고.
그렇지.
자, 해.
앞으로 좀, 앞에 니네 앞에 서.
자, 카메라 기자 준비되면 해. 오세요, 이제.
자, 세배.
우리가 세배 받자. 소영아, 이리 와.
저기가 없죠. 서로 엄마.
한 개 남았네, 한 개.
내가 다음에 이따 오면 따로 받아.
오면
어머님.
소영이 민호 전하세요. 사진 기자들이 준비되면 그냥 막 하면 기자들이 못 찍어.
자, 레디. 다빈이, 큰아버지 돈 준다, 빨리 받아. 돈 막 버네, 돈을. 자, 세배 멋지게 한번 해보자. 멋지게 한번 해보자.
자, 잠깐만 있어. 여기 찍으면 이제 큐 하면 이제 배우들이 세배하세요.
딱 붙어, 딱 붙어. 큐.
자, 자, 덕담 한마디 해주고.
그래요. 민호는 원래 대학 들어가고, 소영이는 시집 가고.
취직해.
아, 시집가고, 시집 먼저 하고. 그렇지, 취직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시집 가고.
취직할 준비 잘하고. 아멘. 돈 주세요. 비싸, 비싸. 20대는 비싸.
교회 잘 나가고
감사합니다.
항상 예수 안에 삶을 생활하고. 그 다음에 아니, 그다음 자, 우리
오케이, 철수. 자, 민호가 찍어. 이거 찍어.
아유, 잠깐만.
동구하고 채린이.
누나 찍어, 누나.
그래.
니가 찍어봐. 이거 빨간 거 누르면 돼, 그냥.
야, 할아버지 훈장이야, 뭐 떴지.
뭐, 음악 맡기면 안 돼.
훈장이야?
어디? 아, 재향군이네.
아, 그러니까.
군이네.
그러니까.
국가유공자. 아버지 제일 좋은 배지다. 이거 찍어. 이거 확대가 찍어 있잖아.
우리 집에 가면 대문에.
알았어.
우리 집에 가면 대문에 장만 해요. 세배돈 없나, 뭐, 그렇게 하노.
세배 다 했으니까 요라 그래. 자, 머리 앉아 또 안고 말씀 듣고.
아무래도 대학에 좀 저라는 거 좀 다르다.
상관없어. 돈 많이 벌어. 야, 자본금 이게 자본금이야.
보스배가
대학생들.
또 동구.
체리 저기
얼마 안 남았어, 우리.
또 다음.
또 빌려줘.
동구 체린이 체린이 빨리 들어와.
체린이 빨리 와.
체린아 빨리 와.
체린이 돈 세느라 정신없다.
체린이 빨리 와.
엄마한테 맡겨놓고.
체린이 빨리 와, 빨리 옳지. 옳지 또 작은 엄마 돈 줄라 하면 자.
자, 준비 세배.
옳지 작은 엄마 돈 준대.
오빠 따로 해.
헤헤. 됐다. 아, 체린도 저 잘할 줄 아네.
아, 머리 감아야 되네.
덕담 한마디 해.
야, 게임 머니 많이 벌어서 가문을 일궈라. 어?
헤헤.
학교 열심히 다니고 체린이.
고맙습니다.
차렷, 엄마 아빠.
차렷.
세배.
옳지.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언니가 예쁘게 찍어주네.
아이고 착하다. 헤헤.
큰아빠가 또 예쁘게 동영상 찍어주네.
자, 이리 쓰고. 아이고 착하다.
올해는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응?
싸우지 마. 죽어 아주.
옳지 고마. 아이고 잘한다.
자,
콜택시 탈 수 있겠다.
헤헤. 돈만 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내려와, 내려와.
아직 끝났나 이제?
네,
끝났고 여기 저 먹을 거 다 먹고 TV 다 보고 세배할 거 다 했고 세뱃돈 다 했고 전화할 것도 없으니까 우리 5시니까 예배를 1시간 내로 우리가 가족 예배를 한번 하자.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이제 다 끝났으니까 세배는 끝났으니까네 한 가지 내가 가르칠 거예요.
아버지 말씀 듣고. 아버지 말씀 듣고.
이제는 그 동구나 민호나 동구나 그 저 수빈이나 이제 전부 큰아버지는 한 사람뿐이 없으니까 전부 큰아버지고 그 외에는 전부 작은아버지라고 부른대. 작은아버지, 작은엄마. 삼촌은 그 총수로 치는 게 삼촌이고, 지금은 이제 총각이다 보니까 삼촌은 총각이다 보니 총수로 치는 게 삼촌. 이제 삼촌 가면 돈 안 줘, 세뱃돈 안 줘. 그러니까 앞으로는 전부 작은아버지. 그러니까 저 포항의 작은아버지, 작은엄마. 또 저 그 강동구의 그 작은아버지, 작은엄마. 또 그 과천의 작은아버지, 작은엄마. 전부 그런 식으로 불러야 되지. 안 그러면 세뱃돈 안 준대. 앞으로 그러면 삼촌 가는 건 없대. 그래 알아.
예,
믿을 수 있고 부모의 뒤를 이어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두 하는 사업과 하는 일에 직장이나 아버지 학창이나 어디든지 있을 때 우리 주님 다 예수 잘 믿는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고 우애하며 윗사람을 존경할 수 있는 우리 가정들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으로 보담해 주며 서로가 서로를 아버지여 위로할 수 있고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2009년도에는 아버지시여 집집마다 다 건강을 주시옵시고 하는 일에 다 축복을 내려 주시옵시고 이번 구정에도 잠시 모였다 헤어질지라도 다 서로가 웃는 나트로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가 서로 존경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이 자리에 참석지 못한 셋째 아들 가정 위에도 더욱더 돈 잘 벌고 건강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헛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이 반주가 없으니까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부르겠습니다. 252장 신나는 곡이니까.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이렇게 하면 이게 특성이야.
먹고.
유야.
이거 유잘 돼.
이유 잘 되네 이거.
유세도.
유.
개, 개, 개. 개면 잡았는데.
야, 헬라니.
윷개.
나?
백도, 백도.
뭐 하면 죽는다.
백도.
뭐 하는데 유하는데 유대를 우리 요리.
백도만 나오면 되잖아 지금.
백도.
아, 백도.
아,
백도 하면 나온다니까.
백도 하면 나는 거야.
안 된다니까 그게 거리잖아.
개야 걸.
개야?
걸이야, 걸.
거리야, 거리야. 자, 우리는 멀리 가거나 독에 걸윷. 윷이나 개나.
개.
개다, 개.
자,
야, 이 할머니 이거 위험한데.
뭐다.
개.
개다, 개, 개. 따라가, 따라가. 아이씨, 따라가. 개. 자, 멀리 도망가. 개나, 유시나, 뭐나.
갑시다. 도, 아, 개.
개, 개.
개.